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항상 일일 일 영상 실천했었는데 어, 안 좋은 일이 좀 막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어, 요즘에 그렇지 못하고 있네요. 아무튼 뭐 딴 건 아니고, 아 그리고 그 영상은 계속 올릴 겁니다. 어, 늘 하던 대로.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영상 화질 같은 경우는 한 달 뒤쯤에 그때 다시 정상화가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뭐냐 녹화 프로그램 그 계정이 있는데 이거를 로그아웃, 로그아웃을 하고 다시 로그인하려고 했는데 그 뭐야 이게 <laughs> 비번 까먹어가지고 그거 복구하는데 한 달 걸립니다. 아마 그래서 한 달 뒤쯤이면은 그때쯤이면 아마도 괜찮은 화질의 영상 올라갈 듯. 오늘은 늘 먹던 맛 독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어려움 랜덤 해볼게요. 어? 아니, 이치고? 이치고 괜찮지. 어. 요 맵 이름은 독도 지키기입니다. 어, 맞아요. 일단 이 친구의 스킬 같은 경우는 쇼크 웨이브, 요게 직선상 유닛에게 오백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건데 이거 좋습니다. 이게 첫 번째 라운드와 두 번째 라운드는 요 스킬이 한 방에 나갈 거예요. 어, 이렇게 범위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안개 한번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음, 여기서는 할 거 없어요. 한 번 더 skip, Shock Wave. 음, 이래서 쇼크 웨이브입니다. 그 다음에 경험치책을 구입할 건데 요거는 한 이십오 레벨까지는 어, 뭐가 될 거예요. 왜냐면은 이 친구가 요 캐릭이 이 바이저드였나? 어, 요게 이십오 레벨 때가 마스터 돼가지고 아마 그때, 어, 그럼 될 겁니다. 그 다음 마네 같은 경우는 체력이 천 증가하는데 공속도 굉장히 빨라집니다. 굉장히 좋은 그런 스킬이에요. 여기는 굉장히 안전하게 할 거면은 이렇게 총 세 번을 쳐주면 됩니다. 그 다음 블링크 같은 경우는 그냥 있는 스킬인데 이렇게, 어, 쿨 타임 십 초입니다. 아마 롤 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아니 이게 십 초라고? 말이 안 되네. 그런 분들 계실 겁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쇼크 웨이브, 그 다음엔, 어, 크리티컬 회피. 음, 괜찮은데? 회피력이 여기서는 진짜 방어 스킬 중에서 회피가 진짜 미쳤습니다. 어, 크리도 괜찮고. 그 다음 천이백오십이네. 몇이지 체력? 어, 한 방이다.
나중에 마네랑 바이저드 쓸 건데, 요 바이저드는 오로지 어, 마법이 통하는 친구한테만 써야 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안 그러면은 안 먹혀요. 여기는 두 방만 써주면 되겠죠? 그리고 명령어 같은 경우는 뭐 딱히 뭐 없습니다. 어, 다시 책을 사주고요. 그 다음은 이번에 쇼크 웨이브 또 써야겠다. 음, 어 뭐야, 한 마리, 아 아니구나, creep이었구나. 어, 다행이네요. 그렇지, 좋았어. 이게 쇼크 웨이브가 마스터되는 시간이 어, 제일 빠릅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요게 요거 다 찍어줘요. 바이저드 이게 뭐냐? 지속시간 동안 적군 공격 시 민첩성 십 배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마면한테는 딜 못 줘요. 그래가지고 요거랑 요건 따로따로 써야 됩니다. 같이 쓰면은 물론 좋긴 좋은데 빨리 잡으려면 빨리 어, 좀 나눠서 써야 돼요. 칠 스테이지가 보너스 스테이지인데 소환된 유닛 이백 마리 잡으, 이백 마리 잡으면은 오천금 다 받는데 공방에서 한다? 욕먹습니다. 그냥 잡는 게 빨라요. 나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또 스킵해주고 여기 다음 라운드가 드디어 보스 라운드인데, 음, 자 이번에는 요거 바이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론 지금 딜이 그닥이에요. 민첩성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바이저드 써주고 이런 식으로 민첩성의 십 배만큼 딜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보스한테는 정말 잘 통하는 스킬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이제 쇼크 웨이브 데미지가 몇이냐? 무려 이만 오천입니다. 굉장히, 어, 세요. 이제 할 것은 쇼크 웨이브로 한방 컷 날 때까지는 일단 계속해서 쇼크 웨이브만 써보겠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은, 어, 다크, 이거 회피 몇이냐? 육십 퍼센트네. 오, 십오 퍼센트 확률로 백 배 데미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 한 번 더 스킵. 그 다음에 여기서 마법책 이거 한번 구입해줘야 됩니다. 어, 그 다음은 요거, 요거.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스킬을 찍고 싶은데 랩이 안 돼서 못 찍습니다. 버서크는 총, 어, 네 번이었나? 아마 이십오 대 마스터 되니까 한번 좀 대기해보죠. 거북이 라운드 한 번 더. 또 스킵. 여기 다음 라운드가 아마 보스였다고 알고 있는데, 일단은 이 보스는 분신이 돈도 주는데 그래가지고 보스를 이런 상태 이상을 좀 걸어가지고 잡아야 합니다. 그냥은 이렇게 그냥 혼자 와요. 근데 이걸 건다. 분신 씁니다. 이거 다 돈이에요. 이러고 있다가 만에 한번 써주고, 음, 그리고 했다가 막 바이저드 막 써? 쓰고 싶은 거 쓰죠. 어, 한 번 더? 어, 벌써 사천 골드. 그럼 몇이야? 만 사천 골드. 됐나 이제? 적당히 정리된 듯? 한 번 더 쇼크 웨이브. 사실 쇼크 웨이브만 써도 돼요. 자, 이제는 어디야? 이십일 렙이지. 어, 마스터하자. 이십오 렙이지. 지금 이십일 렙이니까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여기까지만 찍어주고 나머지는 속성 보너스. 이거 속성 보너스 다 배워줘도 됩니다. 음, 뭐 상관없어요. 이제 할 것은 쇼크 웨이브 쓸 건데, 그리고 얘는 템을 어떤 걸 맞추냐? 그냥 트루싱 잼 이런 거 맞춰주고, 여기는 쇼크 웨이브. 그 다음은 all stat만 이제 사면 됩니다. 스탯만 요거. 그리고 이것도 좋긴 좋은데, 그래 이거 이거 민첩에 비례해서 딜을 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거 워트의 다리, 워트의 다리 이거를 구입한 상태에서 갈색마에게 착용시키면은 이제 적을 죽였을 때 민첩이 이만큼 상승합니다. 사실 원래 안 사는데 어, 사볼게요 한번. 이거랑 세트가 되는 게 저거 힘이에요. 어, 힘을 사면 좀 체력 올라가니까 같이 사면 좋습니다. 지능 같은 경우는 이건 거의 안 사, 안 사요. 어, 또 스킵. 십팔 스테이지에 애들 잡아주고, 그 다음에 다음 스테이지가 그 대망의, 어, 일단 이거 한번, 아, 지금 힘을, 아, 사, 사야겠다. 저것도 스크롤 한번 사주고 가볼게요. 이 스크롤은 방어력 천 증가 시켜주는 스크롤입니다. 이거 한번 킨 상태에서 여기 마면이니까 무조건 물댐으로 잡아야 돼요. 그런 라운드입니다. 그 다음은 스크롤 한번 더 먹어주고, 음, 잘 잡네요. 여기랑 다음 라운드가 마면입니다. 동시에 연결되어 있는 그런 라운드예요.
이만 골드였지? 음, 제발 돈 되나 이거? 어, 된다. 이러면은 이거 한번 사주고 먹어주고 됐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힘 도르지? 좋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포션 같은 걸 좀 사줄 건데, 포션은 뭐 홍초, 복분자 이런 거 좀 사주겠습니다. 이게 가장 비싼 포션이에요. 음, 사실 근데 이 친구는 아, 물론 포션 먹긴 먹어야 됩니다. 흑포도 좋긴 좋습니다. 잡았나요? 잡았네요. 만의 스킬 가지고 지금 마면 라운드 다 잡았습니다. 여기는 Shock Wave 안 통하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요거를 써봐. 어, 바이저드 한번 돌려주고. 어, 잠깐만, 큰일났다. 나 뭐 못 썼는데 이거 일단 먹어보자 한번. 쇽! 방어 천진가. 이거 좀 큽니다. 이게 Shock Wave는 공중에 있는 몹은 안 통합니다 이게. 자, 다음 라운드는 뭐지? 히드라 잡아주고 빠르게 빨리 바이자드 남아있을 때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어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변신기를 썼는데 이러면 저도 변신하겠습니다. 하, 만에 진짜 쓰네요. 여기는 이제 한방 아니야. 잡아줘요. 크게 뭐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가끔 이제 이런 몹들이 독도로 올 때 있어요. 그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어, 그때가 진짜 고비예요. 여기 템 뭐 있지? 어? 또 여기네. 좋아. 마네랑 바이저드 동시에 한번 가볼까? 에이 몰라. 가버려. 자, 경치책 구입해주고요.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책만 좀 구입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 뭘 사지? 그냥 이런 거? 흑포도 한번 사볼까? 음, 사주고 대기. 지금 민첩성기 많이 올랐죠? 이번 라운드는 Shock Wave. Shock Wave는 직선상에 딜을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쓰면은 몽땅 딜을 줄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나름 재밌는 캐릭이에요. 이십팔 라운드네. 여기 라운드가 아마 죽였을 때 그 남는 애들이었나? 아니네. 둠가드. 아, 아깝다. 피통이 오만이네. 이러면 세 방이잖아. 어, 좋아요. 잡아주지. 이렇게 끝. 다음 라운드 진짜다 이제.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음, 그 다음 마면 방패 이거 한번 먹어주고요. 그리고 가끔 보면은 그 새 올빼미가 어디 있었지? 어디 있을 텐데 모르겠다. 그 부엉이를 잡게 되면은 그 친구들이, 아, 그 친구가 영방을 줍니다. 근데 뭐 그거는 전 개인적으로 그냥 안, 그건 안, 안 구해가지고 너무 귀찮네요, 찾기가. 좋아. 여기 다음 라운드는 이제 진짜 나눠지는 친구들, 죽으면은 자기 새끼를 이제 어, 남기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잡는 법은 그냥 뭐 똑같이 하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아마 이렇게, 오! 그래, 보너스 라운드라 보면 됩니다. 음, 어, 근데 지능만 안 샀는데 지금 힘하고 민첩성이 많이 올랐죠? 몇 천은 오를 거예요. 다음 라운드 뭘까요? 보스네요. 여기서 트리싱 잼이 필요합니다. 아, 여기는 아예 몰라. 막 잡아. 다음 라운드 뭔데? 어, 여기 라운드는 막 잡아. 스포를 먹으면은 피가 안 차구나. 이게 마뎀이어가지고 괜히 먹었네. 어우, 딜 좋죠? 여기 다음 라운드는 이제 물들 주면은 얘가 무적을 써가지고 이렇게 쇼크 웨이브로 이걸로만 좀 잡겠습니다. 어. 만약에 친다! 무적을 씁니다. 이러면 더 오래 걸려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쇼크 웨이브로만 잡습니다. 물론 무적 풀립니다. 저거. 저 시간이 아마 몇 초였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십 초였나? 어. 그 다음에 여기는 골렘인데 여기는 마면 라운드여가지고 바이저도 쓰면 안되고 shockwave 안 통하고, 그래서 요거 만으로만 잡아야겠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요. 근데 이거 크리티컬 장갑 필요, 필요 없을려나 모르겠네. 있으면 좋긴 좋은데, 예, 그냥 안 살게요. 그냥 그거 맞출 돈으로 요 민첩성을 올려보겠습니다. 올스텝. 예, 어, 이번 라운드는 어, 통하지. 여기 써도 돼 이제 바이저도 막 써. 이제는 마면 라운드가 나오려면 좀 걸리니까 그냥 써볼게요. 바이저도.
스킵해주고 Shock Wave. Shock Wave가 이게 한 방에 안 뜨긴 하는데 그래도 정말 독도에서는 정말 명실상부 최고의 스킬이에요. 쿨 타임 짧고 범위 괜찮고 굉장히 좋아요. 여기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여기 라운드는 마법 통해 어? 잠깐만. 어? 자네 거기 있었나? 이거 그, 보, 원래 안 잡는데 왜 보였지? 눈앞에 아른거리네 계속 이게. 어, 그래서 이렇게 막 잡아달라고 한 것 같은데 잡아볼게 한번. 바이저드로 딜 주면은 딜이 얼마나 뜨죠? 와, 이렇게 막 찝어야 돼. 중립이어가지고. 오, 이렇게 해서 찝어줘서 잡는데 영방이 아우, 항상 운이 안 좋습니다. 나올 때가 있는데 안 나왔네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음, 뭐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거는 뭐 돈 주고 맞출 수도 있으니까 어, 크게 뭐 상관없어요. 여기는 바이저드 포션도 먹어주고. 아, 그리고 이제 요거 nobility 반지는 필요가 없습니다. 요게 초반에 좀 괜찮은 그 아이템인데 이거는 필요가 없고 버리면 돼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만약에 뭐 아니야, 난 이거 좋은데 낄 분들은 끼고요. 인벤토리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버리면 됩니다. 타우렌, 여기는 Shock Wave, 여기는 물리 방어가 높아가지고 Shock Wave 혹은 바이저드 이걸로 잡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애들이 안 녹아요. 자, 바이저드. 여기 다음 라운드는 뭐 그저 그런 라운드입니다. 여기는 구울인데 좋아. 와, 알아서 뭐 회피해. 이 상태에서 다음 라운드 바로. 와, 빠르다. 잘 잡네. 스킵. 이제 슬슬 방패 좀 구입해볼까? 여기는 만회는 굳이 안 쓰고 그냥 Shock Wave랑 바이저드. 이럴 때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굉장히 방금 위험했어요. 음,
금이 더 필요합니다.
아주 위험했어. 잠깐 한눈 파는 순간 진짜 끌릴 수 있습니다. 이거 포션 하나 더 필요하겠는데?
포션을 여기다 두자. 이걸 두 개를 넣어주고, 아, 이거 산 거는 뭐야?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이거 아, 얼음 보주 이거, 어, 프로스트 오브 이거 산 거는 이걸 가지고 있으면은 공격 기능이 생겨요. 그래서 산 겁니다. 이렇게 버리면은 공격이 없어지고 그런 거예요. 여기도 바이저드, 바이저드. 이거 언제 쓰냐? 마네를 바이저드 그리고 쇼크 웨이브가 전혀 안 통하는 상대 만나면은 그때 이걸 써볼게요. 음. 통하면 뭐 상관없고. 공중이네요. 다시 한번 바이저드. 어, 슬슬 아픈데요? 많이 아프네요. 벌써 십만 골드야? 안 통하지 여기는. 크리티컬 백 대인데 하, 딜은 근데 음, 저저렇다. 바이저드 한 번 더. 바이저드. 마네는 아끼겠습니다. 그 다음은 스킵해주고, 이거 방패 안 사야겠다? 살라 했는데 에이, 그냥 심플하게 가볼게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굉장히 심플하게. 여기는 죽이면은 부활을 시키는 이런 라운드인데 여기는 한번 써야겠다. 마녀를. 굉장히 아픈 라운드예요. 어디 가려고. 여기서는 흑포 먹어야지. 이게 바이저드가 아닌 상태에서 흑포를 먹으면은 피는 회복됩니다. 음, 회복이 돼요. 하지만 이 마약 같은 바이저드, 어, 마땡 같은 바이저드, 이건 못 끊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습니다. 스킵. 돈이 많아요. 방금 라운드는 어떻게 보면 좀 보너스 라운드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잘못하면은 진짜 굉장히 위험해요. 자, 스킵. 여기는 와, 안 단다 이제 쇼크웨이브가. 와, 뭐야? 너무 안 다는데? 쇼크웨이브 진짜 안 단다. 그렇다면 역시 바이저드. 이건 괜찮지.
이거 쓸 땐 조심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한눈 팔지 말고 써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어, 한 마리가 한두 마리 살 수 있어요. 일로. 지금 이거 데미지가 굉장히 세가지고 독도 녹는, 녹이는 거 이거 시간 문제입니다. 여기는 어, 그래요. 여기 말고 공중 라운드가 있었는데, 아 잠깐만, 뭐였지? 만약 라운드가 있었는데 일단 그냥 쓰자. 어. 조심해야 될 라운드가 이제 오십팔 라운드, 거기만 좀 조심하면 됩니다. 닭공. 얘는 그리고 검을 맞추는 분도 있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얘 크리티컬 때문에. 근데 얘는 어, 검은 따로 안 맞춰요. 바이저드 오직 스탯만 갑니다. 어, 근데 진짜 세긴 세다. 두 방이네. 이게 바이저드가 지속 끝, 끝나고 나서 한 십삼 초인가 십오 초인가 텀이 있는데 그 텀만 지나면 또 쓸 수 있습니다. 아 맞다. 이거 그거 반사딜 좀, 아 방패를 안 맞출까, 맞출까 했는데 어, 고민된다. 맞출지 말지. 어, 여기 라운드는 바이자드 써줘요. 피가 좀 낮네? 음, 한 번 더. 공중이다. 어, 근데 진짜 세다. 바이저드. 반사딜? 안 맞출까 하다가, 아, 안 맞출래. 역시 안 맞추는 게 나아. 어, 안 맞춰, 안 맞춰. 저 돈으로 그냥 대경험치, 어, 이 구원의 경험치, 요거 스탯.
금이 더 필요합니다.
<gasps> 와, 몇, 이천 차, 야, 차이가 엄청 큰데? 다음 라운드 뭐야? 바이저드. 이제는 쇼크 웨이브 딜은 잘 안 박힙니다. 어, 요게 데미지가 이만 오천인데 이제는 뭐 그냥 간지럽죠, 딜이. 이 친구가 좀 좋은 점은 요게 좀 성장형 스킬이에요. 그래서 좋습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얘는 스탯을 올리면 올릴수록 좀 더 강해지는 그런 캐릭이죠. 잠깐만, 여기 말고 아, 마지막 한번 만회. 이거 타이밍 맞을 것 같다. 이거 쓴 다음에 이제 그 오십팔 라운드 하면, 하면 될 듯? 어디 갈라고. 여기 부활합니다. 애들. 빠진 애들을 그 빨리 잡는 방법은 이거 블링크 쓰던가 아니면은 가는 애한테 shockwave 쓰던가 이러면 끌려옵니다. 이런 creep 잡으면은 또 이제 돈도 주고 그 다음에 뭐 치즈 같은 거 또 줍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번 라운드는 약간 마네가 있긴 한데 마네 근데 좋긴 좋다. Shockwave. 이제는 뒤가 막힙니다. 얘 주력은 이거예요. 쿨 타임하고 지속하고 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나머지는 스탯만 좀 사볼게요.
금이 더 필요합니다.
어, 복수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걸리냐? 오늘은 뭔가 좀 그냥 <laughs> 어, 원래 제가 뭐야 여기서 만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나? 어, 맞다. 바이드 통했나 여기서? 아, 통했다. 어, 어, 통했다. 와, 진짜 빨라 속도.
금이 더 필요합니다.
후, 흐프는 사놓고 지금 딱 두 번만 썼습니다. 심지어 한 번은 아예 안 먹힐 때. Shockwave. 마는 일단 대기. 딱 이거를, 이것만 써야 되는 라운드가 있어요. 어, 근데 피가 없네 이제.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뭐 버릴 거 버리고. 여기서 요거 포션. 흡 한번 먹어볼까 한번? 커리 한번 뜰 때마다 이렇게 피가 쭉쭉 찹니다. 바이저드. 자, 스킵.
잘 잡고 있지?
금이 더 필요합니다.
와, 근데 이게 와, 알아서 다 피해주고 알아서 그냥 다 딜주고, 어, 참 좋은 캐릭이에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봤네? 히든엔딩. 아, 이렇게 몇 마리 셀 수 있습니다. 두 마리 셌는데 금방 파괴되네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히든엔딩. <laughs> 이게 뭐야. 자, 나 지금 시간이 한 이십팔 분 걸렸나? 이것만, 이거 확인을 잘했으면 딱 좋았는데 못하고 그냥 죽었네, 여러분들. 다음에는 클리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거의 다 왔는데 그냥 완전 <laughs> 놀자모 들어가지고, 음, 아무튼 뭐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는 원래 했었던 좀 재미있는 맵들 좀 올려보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영상 올린 거는 그냥 뭐 제가 지금 뭐 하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뭐 제대로 말, 제대로 뭐 말도 안 했는데, 어, 오랜만에 그냥 올렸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뵐게요. 돌아오겠습니다.